그래서 첫 번째 치트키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언더웨어 브랜드 리플러츠입니다. 이번엔 진짜 운동한다 다짐하고 헬스장 등록도 하고 식단할 것도 주문하고 운동복도 새로 샀는데 3일도 안 돼서 흐지부지 돼본 적 있으시죠? 저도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습관을 만들려면 진짜 뭐가 필요할까 고민하기 시작했고 결국 찾아낸 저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오늘 그걸 공유할게요. 행동경제학에서는 마찰 비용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어떤 행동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 복잡하거나 귀찮을수록 실행 확률이 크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치트키는 운동복을 미리 꺼내두기입니다. 전날 저녁 운동복을 침대 옆이나 욕실 앞 같이 꼭 지나치는 곳에 준비해두세요. 저 같은 경우엔 옷방 한가운데다가 자기 전에 놔두고 자요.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시각적 큐를 활용하는 전략인데요. 일부 연구에서는 시각적 신호가 행동 실행 확률을 높여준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특히 행동에 대한 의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운동복을 눈에 띄게 준비해두는 것만으로도 뇌는 운동해야 한다는 신호를 자연스럽게 인식하게 돼요. 두 번째 치트키는 단 10분만이라도 하기. 이건 운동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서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 행동심리학에서 습관을 만들 때 최소 지속시간 개념을 활용하는 거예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짧은 시간의 운동도 엔도르핀, 도파민과 같은 긍정적 신경 전달 물질 분비를 촉진할 수 있어서 기분 개선과 동기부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10분만 하자고 가볍게 시작하면 시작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고 오히려 운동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운동 강도보다 시작했다라는 경험을 토대로 습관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세 번째 치트키는 운동 계획을 사전에 정리해두기입니다. 신경과학 연구에서는 인간의 뇌가 매일매일 내릴 수 있는 결정수에 한계가 있다는 점을 발견했어요. 이를 결정 피로라고 합니다. 운동 시작할 때마다 오늘 뭐 하지? 고민하는 것 자체가 뇌의 에너지를 소모시켜버려요. 그래서 미리 루틴을 정해두면 실행에 필요한 에너지를 아껴서 바로 행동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저는 평일 아침마다 10분, 30분 정도 일찍 일어나 뛰는 시간을 가지고 매주 화요일, 목요일 퇴근 후 저녁에는 개인 운동 시간을 가져요. 예를 들면 화요일은 상체, 목요일은 하체, 이런 식으로 딱 두 가지 운동을 두고 하는 거죠. 이제 여러분은 알게 되셨을 거예요. 꾸준한 운동 습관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 신호, 작은 성공 경험이 만들어낸다라는 점. 운동복을 준비해두고 10분이라도 시작하고 미리 정한 루틴을 따라가는 것. 이 작은 전략들이 쌓이면 뇌는 점점 새로운 회로를 강화합니다. 약 2달에서 3달 정도 꾸준히 이어가면 운동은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기 시작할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치트키, 당장 오늘부터 하나만 적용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꾸준한 운동 습관을 만들어가고 댓글에 여러분의 나만의 운동 유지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